수학 성적을 올리고 공부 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꾸준한 학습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해하고 알게 된 것을 아깝게 놓치지 말고 노래 부르듯 암기해서 어디든 적용할 수 있도록 숙달시키는 것입니다. 이 실천 부족 때문에 항상 아쉬운 결과를 가져오죠. 수학도 암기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기억시켜야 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주어진 조건이 있습니다. 이 주어진 조건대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을 그려야지 해결 과정이 나올 수 있겠죠. 자, 에이엔, 비엔의 선분의 길이가 루트 십 엔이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엔, 비엔을 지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가 삼이라고 주어져 있죠. 자, 이 두 조건이 명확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 두 조건에서 이 길이가 n이고 이 길이가 삼 엔이 되어서 기울기가 n분의 삼 엔 하니까 삼이 되는 거죠. 그죠? 이제 이때 이 n과 삼 엔, 이 n과 삼 엔인 것을 끌어낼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왜냐하면은 이 주어진 문제 자체가 좌표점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y equal 이엑스 제곱이라는 이 지수함수와 y equal log 투엑스라는 로그 함수죠. 이 로그 함수와 지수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죠. 역함수 관계에 있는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그 함수의 이 점, 이 점의 x좌표가 엑스엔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값을 구하라는 질문이 되겠죠. 자, n의 값이 일, 이, 삼일 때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 역함수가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 역함수와 함께 좌표점과의 관계가 연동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말하자면 좌표점이 중요한 문제 해결 수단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제 좌표점을 체크해 봅니다. 에이엔은 x 값을 t라고 한다면은 y 값은 이의 t제곱이죠. 자, 그리고 bn, bn은 x 값이 t 플러스 n입니다. n만큼 같기 때문에 n 플러스 t라면은 y 값은 이의 t 플러스 n 제곱이죠. 자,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주인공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디엔점이죠. 디엔점의 x 좌표점이 엑스엔입니다. 자, 엑스엔, n이 일, 이, 삼일 때 엑스엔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엑스엔을 구해야 됩니다. 자, 엑스엔, 로그 투의 엑스엔이 되죠. D 좌표점은. 자, 이제 엑스엔에 대한 관계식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두 함수는 역함수 관계죠. 자, y equal x의 대칭이죠. 그래서 디엔과 비엔 이 좌표점을 살펴볼 수 있죠. 자, 디엔과 비엔입니다. 그래서 엑스엔으로 표시할 수 있죠. 이제 엑스엔은 이의 t 플러스 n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엑스 원, 투, 쓰리로 표현한다면은 엑스 원은 이의 t 곱하기 이, 엑스 투는 이의 t 곱하기 이의 제곱, 엑스 쓰리는 이의 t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죠. 자, 그래서 이의 t제곱만 구하면은 해결될 수가 있죠.
자, 이제 이의 t의 관계식만 구하면 되겠죠. 자, 이의 t의 관계식입니다. an, bn, an, bn 두 좌표점의 y 값이 이의 t제곱과 이의 t 플러스 n 제곱입니다. 이때 이 y 값의 차가 삼 엔으로 되어 있죠. 그죠? 이제 삼 엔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관계식에서 이의 t제곱이 n에 대한 관계식으로 표현되죠. 자, 그래서 n의 값이 일, 이, 삼을 대입하게 되면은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값이 확정이 되게 되죠. 자, 그래서 다 더하면은 칠분의 백칠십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지수함수의 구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고 있으면은 좀 더 빨리 해결할 수 있겠죠. 자, 지수함수는 밑수와 지수관계로 구성되어 있죠. 자, 밑수와 지수관계입니다. 이 밑수와 지수관계는 지수법칙으로 구성되어 있죠. 자, 지수법칙으로 지수 x가 일 증가하면, 일 증가한다는 말은 지수값이 일 더해진다는 말과 같죠. 자, 일 증가하면은 밑수, 밑수 한 개로 곱해지는 형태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y equal 이엑스 제곱이라는 지수함수입니다. x equal 일일 때 y 값은 이의 일 제곱이 되죠. 자, x가 이입니다. 이란 말은 x가 일 증가했죠. 일 증가했다는 말은 지수 법칙으로 생각한다면은 일이 더해진 거죠. 자, 그래서 원래 이의 일에서 이만큼 밑수만큼 곱해진 게 되죠. 밑수 한 개가 곱해진 게 됩니다. 역시 x가 이일 때 엑스 삼이 되었다면은 역시 지수가 일 증가했죠. 자, 그래서 이에서 일 증가했습니다. 일 증가했다는 말은 이의 제곱에서 밑수 이가 역시 곱해졌다는 얘기죠. 한 개. 자, 그러면은 x equal 일에서 x equal 삼이 됐습니다. 이 말은 x 값이 이 증가했죠. 이 증가했다는 말은 원래 이의 일에서 x 값이, x 값이 이가 더해졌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이가 더해졌다는 얘기는 원래 값 이의 일에서 밑수 이가 두 개, 두 번 곱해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수 법칙에서 밑수와 지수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잠시 보시고 필요시 반복해서 보시면 내용이 절로 기억되고 암기되어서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노력해봐요.